드라마 세트장 이제 왔는데 어떠세요?
아, 너무 기대되고 교복 체험도 해보고 옛날 정취도 느끼면 한국의 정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가 많이 되고. 아, bist du sehr gespannt auch?
Mm. I'm already quite excited to experience uh, Korean high school and the uniforms because I've only seen it in K-dramas before, so having the experience on myself, it's quite exciting, I guess.
아는 드라마 있으세요?
어, 여기서
와,
Cool.
옛날 드라마긴 하거든요, 이쪽은. 근데 오월의 청춘은 최근 거고.
오월의 청춘은 새 거야. <laughs> 새 거.
오월의 청춘 여기 다
저 오일팔 관련된 걸 거예요.
동백이요?
네.
피아 끝낸다잉. 그 다음에 눈, 눈부시게 어, 이렇게 여기서 촬영을 많이 했네, 심지어 많이.
네, 제일 최근에는 이제 구미호전을 했었어요, 여기서.
오, 오, 이동 <laughs> 남자가 생겼더라고요.
이동욱, 이동욱. 이동욱, 이동욱.
그렇게 태어났어야 되는데.
맞아요.
조보아.
어, 허삼관도 여기 있었어요?
네, 여기서 서성금 찍었어요.
와, 이거 재밌게 잘 봤는데.
이따 가다 보면 배경이 좀 보일 거예요.
카드 우리가 이렇게 먼저 살게.
오, 야, 잘 왔는데?
이렇게 먼저 갈게.
이 가격에 삼천 원이다. 개꿀인데 이거 진짜.
김탁구 아세요? 김탁구?
탁구 아니죠, 탁구. 제빵한 김탁구.
여기 진짜 유명했어요.
야, 잘 왔다 여기.
아, 진짜 여기서 찍었구나.
어, 여기서 찍었어요.
육천 원, 육천 원 굳음. <laughs> 역시 여행은 싸게 좋게.
그럼요.
<laughs> 인터파.
어, 땅 따먹기 아세요?
땅 따먹기, 아, 당연하지.
<laughs> 조윤호 땅 따먹기?
괜찮아? 땅 따먹기? 한번 시범 시범 가능하십니까?
Ah, nee. Aber
땅 따먹기 한번 보여주세요.
쌉가능, 쌉가능.
싹 가능? <laughs> 역시 이십 대 팩인가?
던지고 그런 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피하고 가면서. 아, also du werfen einer ja, Stein und du sollst das vermeiden.
ich darf da nicht auftreten.
Da hinten.
Ah, okay.
Guck mal so. Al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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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mm dein Stone.
Aber er.
Ja.
Ah, okay.
Und da werfen irgendwie. Du musst da hin nicht auf, auftreten.
Ich weiß.
와. <laughs> 이야. 내나 땅 따먹기.
땅땅먹기?
땅 따먹기.
Wir haben dasselbe Game.
아, 에?
어.
독일도 있다고 이런 게.
아,
어, 어,
어.
독일에도 있어요?
어.
오!
처음 처음 봤음.
우와, 우와, 우와.
나도. 나 몰랐음. <laughs>
신기하다.
그러네.
응?
그렇구나.
응.
<laughs> 아니 말 뷰 부산.
유산.
재밌겠다.
어.
기기 갑시다.
이게
짜잔. 와.
두시 두시.
Oh, ja, excuse me.
잘 어울리네요.
와.
<laughs> 산적 같긴 한데.
He's already he's already thirty years old, but
둘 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laughs> he tries to look like a high schooler. <laughs>
동화는 아닙니다.
어. 이게 뭐예요?
어, it's a, it's a kind of sign which means you are leader of the class or, or something like that.
안내? 아, 오케이.
혼자 달라.
<laughs> 야, 이거 깡패인데 거의. <laughs>
아, 한번 쳐다봐
어이 어이.
아, 짜증나.
보시지.
옛날에는 이게 이천 원, 이천 원이었거든. 근데 지금은 만 원 이렇게 하니까 하, 이거 물가가 그냥
진짜 싸요.
어, 진짜 싸요. 어.
와.
해치마오, 해치마오, 잠깐 해치마오.
하지 마오.
어.
맞아.
혹시 아침 드셨나요?
<laughs> 아, 지금 쫄쫄 굶고 와가지고 지금.
아, 저희 저쪽에 평상이 있어서 도시락 싸온 거 먹을까 하거든요.
<laughs> 아. 어? 아, she, 아, she has prepared for S, 아, for lunch box.
어. Really? Oh my god, that's so nice.
예.
<laughs> It's really sweet.
어, 아, 정말 좋죠. 와, 김밥.
김 김밥
김밥.
저요.
혼 혼자
처음 쌌어요, 솔직히.
처음
만들었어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That's first time.
네, 김밥은 처음.
어, 이거 너무 감사한데?
와. 어.
나중에 와, 남자친구분한테 해주시는 <laughs> 그런 느낌인데 완전?
응.
야, 볶음김치에다가 이거 제대로인데 이거?
와.
여기는 상의 이 친구가 그 비건이어가지고 여기 친구 먹으라고 따로 쓰고 해온 거고 여기 있는 건 다 같이.
아, 음, 음. 아, 고맙습니다. 와, 역시 역시 소녀소녀한 감성이다.
와.
너무 이쁘다. 야, 아, 그거 아세요?
Oh my god. I I love these.
유부초밥이, 어?
<laughs> I love these ones.
어.
<laughs>
아, 다행이다.
유부초밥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어.
알렉산드라가.
정말요?
네네.
다행이다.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와. 와. It's so much work. <laughs> It was.
해드리자면은
네.
와.
공룡 멸종 정식이라고
<laughs> Dinosauria, ex exorcist, 아주 this is Dinosauria.
아, 아, it's so cute.
어.
It's cute. 귀엽네.
운석이 떨어지는 장면을 구현해봤습니다.
아, 이게 운석이고, 나 meteor?
어.
공룡 Dinosauria 운.
아, it it has a deeper meaning.
어, 와, 이렇게 그 큰 그림을 하실 줄이야.
와, that
어, 잘 먹겠습니다.
that's really artistic.
음.
<laughs> 와, 정말 감사해요.
<laughs>
아, 잠깐만, 여기가 너무 부러워.
<laughs> 와.
공룡의 죽음. <laughs> 아, 재밌긴 하다 이거.
귀엽다.
아이, 어우, 잘
아,
먹어, 드세요, 드세요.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음,
안 매워?
음, 맛있어요.
안 매워, 안 매워.
Not spicy?
음, 다행이다.
음, 음, 안 매워요.
다행이다.
음,
기미상궁 성공. <laughs> 독이 들어있을 수 있으니.
음,
일부러 안 맵게 했어.
음, 다행이다.
음,
아, 맛있어.
맞아요?
진짜 맛있다.
음, 음,
다행이다.
잘하시는 음식.
음.
미트볼이 진짜 맛있어요.
미트볼 먹어야지.
맛있어요?
응.
이거 어디 거더라?
오뚜기?
Made in 오뚜기, made in 오뚜기.
<laughs> From from Unternehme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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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뚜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오뚜기.
아, from the curry brand.
음, 음.
아, okay.
아, 이 맛이지.
음.
응.
우리 엄마가 음식을 못 해가지고 엄마가 밥맛 재워줬던 미트볼 맛. 엄마의 맛이다. <laughs> 엄마의 맛.